예수님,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끄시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예수 그리스도여, 주님, 썩을 일, 불탈 것밖에 없는 저희의 삶 속에 썩지 아니하시고 쇠하지 아니하시는 영원한 기업으로 주시는 놀라우신 주여, 십자가에서 이루어놓으신, 홀로 십자가에서 이루어놓으신 그 놀라운 구원을 보게 하소서, 얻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애굽을 나와, 나왔습니까? 저희가 광야에서 죽을 자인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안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자인지 주님 살피고 분별하고 찾는 곳 되게 하소서. 오 주님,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영혼들을 눈을 열게 하시며 죽은 자가 살아나게 하옵소서. 자기 자신의 뜻에서 죽어지게 하시며 주님의 길, 주님의 뜻이 열리는 곳 되게 하소서. 주의 놀라운 긍휼하심으로 주님 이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는 곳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죠. 함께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에 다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손과 발에 못 박혀서 그 극악한 고통을 감당하시는 동안에 그, 그 동안에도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이 말씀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던 순간, 그때가 십자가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사랑해서 우리 죄 때문에 대신 죽었다는 것, 마치 그것을 다 바라보고 믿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오늘날의 기독교예요. 공산화만 돼도 다 도망가는데 러시아와 중국 땅에 하나님이 전혀 없게 만든 공산주의 나라, 그때 다 도망갔어요. 그때 기독교라고 하는 교회들은 공산주의가 교회를 무너지기 전에 다 도망갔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공산주의를 통하여 정치 권력과 부자들과 그들을 추구했던 교회를 하나님은 바벨론 제국처럼 공산주의를 사랑, 사용해서 정키하셨어요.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오늘날 이 서방 세계에 예수님 때문에 핍박이 전혀 없는 교회, 정말 이상하죠. 세상은 공산주의나 모슬렘 땅이나 민주주의 나라나 똑같습니다. 다 세상입니다. 다 그 모두를 위해서 모슬렘이나 공산주의나 서방세계나 주님 보시기에는 그저 세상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주님은 러시아와 중국의 특별히 공산주의 무신론자, 신이 전혀 없는 세계 속에 주님은 교회들을 정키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와 똑같은 상황이 됐어요. 러시아와 중국과 모슬렘 지역에. 그런데 러시아건 중국이건 지금 모슬렘을 믿고 있는 모슬렘 속에서 그 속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란과 시리아와 이라크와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런 나라 속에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로 모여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초신자일 텐데 어떻게 초신자인데 그렇게 됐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들은 전혀 핍박이 없어요. 너무 이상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공산주의 나라나 모슬렘 지역이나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나라 속에서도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그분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우리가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서방 세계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을 믿는데 모슬렘 땅과 지금은 공산주의보다 모슬렘 땅의 핍박이 더 커요. 그래서 공산주의 선교를 하던 단체들은 공산주의에서 모슬렘 땅으로 옮겨졌습니다. 왜냐하면 공산주의보다 거기에 핍박이 더 심하니까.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다 믿는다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던 열두 제자들이 그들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기적을 직접 보았어요. 그들은 알았어요. 그 기적과 함께 삼 년 동안 배웠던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그 말씀의 내용은 그 세상에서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제자들을 이처럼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 이전에 체포됐을 때부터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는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시간이에요. 그날 밤이 뭐냐면 유월절 양을 잡아둔 곳이에요. 양을 미리 잡아두죠. 출애굽할 때 어린 양을 미리 잡아놨어요. 며칠 전에, 사 일 전이죠. 어린 양을 미리 잡아놓고 이제 그날 밤에, 유월절 그날 밤에, 애굽을 떠나던 날 밤에 양을 밤에 죽였어요. 그리고 양 고기를 먹었어요. 그 밤에 유월절 날 그 양을 잡아놓고 죽이기 직전에 양을 고기를 먹었던 그날 밤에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그들 머릿속에는 알죠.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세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다 들었어요, 그들은 그 얘기를. 세례 요한이 해준 말 다 들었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다 들었고 예수님이 말했어요. 나는 대속물로 대신 죽으러 왔다는 거예요. 피값을 지불하러 왔다 라고 다 말했어요. 그들은 또 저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어요. 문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된 자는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어서 거듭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 말씀을 쌓아놔도 우리는 그 순간에 예수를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살기 위하여 우리는 예수를 죽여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수록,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예배와 신앙을 지킨다고 할 때 그들이 바로 제사장이 되어서 어린 양을 죽였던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해서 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하는 모든 예배가 종교활동, 신앙활동이요, 사실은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가 예수를 죽일 수 있어요. 정말 주님이 우리의 존재와 신앙생활에 우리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제사장이 되어서 어린 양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혔던 예수를 죽이고 나는 살기 위해서 그 예수를 버리는 것일 수도 있어요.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온 이유는 그때가 그 앞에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이 장 이십삼 절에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오셨어요. 그래서 바리새인 니고데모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그분이 왔어요. 이분은 갈릴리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바꿨던 일을 이미 들었어요. 그 소문이 삼 일 안에 다 들어, 듣게 되면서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거듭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보자마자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구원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돼요. 흙으로 난 것은 흙이에요. 흙으로 난 것은 흙으로 돌아가야 해요. 영으로 난 것, 이것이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태어난 것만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요. 이것이 구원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것이 천국의 열두 진주문, 진주문에 들어갈 자는 거듭난 자만 들어가요. 그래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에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에요. 니고데모에게 말합니다. 내가 거듭나야만 하겠다는 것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다 예수 믿는데요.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을 믿는데요. 열두 제자도 그날 밤에 삼 년 동안 이미 믿었어요. 삼 년 동안 의심한 적이 없어요. 갈등하거나 시험한 적이 없어요. 그들은 여전히 계속해서 기적을 보면 볼수록, 그의 설교를 들으면 들을수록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믿어졌어요. 믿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 믿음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된 믿음은 아니에요.
이 설교를 하면서 벌써 사 년이 넘었습니다. 수많은 교인들이 떠나가고 있어요. 자기들은 다 천국 가는 줄 알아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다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문제는 자기가 주인인 거예요. 자기가 주인으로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거예요. 열두 제자처럼. 열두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밤 너희는 다 나를 버리리라 라고 말했어요. 주님은 공산주의 혁명 속에 신이 없다 이렇게 선포한 나라에 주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들은 공산주의 나라가 되면 너희는 다 나를 버리리라. 모슬레마가 돼버리면 너희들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런데 그 중에서 울면서 예수님을 끝까지 따랐던 여인처럼 예수의 죽으심과 연합된 자는 아주 적었어요. 여러분, 정말 재정의 위기가 오거나 가정의 행복이 무너지거나 그때 예수를 버릴 사람 허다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재정의 위기가 오거나 가정의 행복이 깨지면, 부모와의 행복이 깨지거나 부부 사이의 행복이 깨지거나 자녀와의 관계의 행복이 깨지거나 예수를 버릴 사람 허다하잖아요. 성경에서 이 믿음은 예수의 죽으심과 연합된 믿음이 결코 아니에요. 저는 사 년 동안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저는 이 말씀에 대한 빛은 정말 잠을 자다가 깰 만큼 더 커지고 있어요. 마틴 루터처럼 화형당할 수 있을 텐데도 우리 속에서 마틴 루터는 겁장이었어요. 마틴 루터는 그 일기에도 나오고 그는 무서웠어요. 늘 요한 웨슬레처럼 무서웠어요. 그런데 그는 아직 거듭나지 않았어요. 마틴 루터가 거듭난 것은 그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문을 써놓고 목숨을 걸게 된 삼 년 뒤에 그가 거듭났다는 그 문장이 짧게 남아있어요.
근데 그는 먼저 진리가 아닌 거에 대해서 그는 저항했어요. 사람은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 사는 것, 이 말씀이 그는 선언했어요. 그 겁장이 루터 속에서 진리가 그를, 겁장인데도 진리가 뚫고 나왔어요. 그게 은혜죠. 그가 바뀐 게 아니에요. 진리가 그를 뚫고 나왔어요. 로마서 일 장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이 믿음이 뚫고 나온 거예요. 겁장이 루터 속에서. 그러기 위해서는 단 하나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는, 사랑했다고요? 사실은 이 예루살렘에 와서 이 밤중에, 이 밤에 말했어요. 예루살렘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거듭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거듭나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와 연합돼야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정말 뱀처럼 죽었어요. 손과 발이 못 박힌 채로 온 몸이 뱀처럼 뒤틀렸어요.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뱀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서기관들은 자기네 신앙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자기는 제사장이 되어서 어린 양을 유월절날 죽였어요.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야 한다고, 저를 죽어야 된다고 다 소리 질렀어요. 모든 인류는 예수를 버렸어요. 모든 인류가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버렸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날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여 상실한 마음대로 버렸어요. 그게 누가 버렸냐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버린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 믿는다는 게 내가 천국 가기 위하여 예배드리는 제사장과 서기관처럼 열심히 예배하는데요, 우리가, 우리가 예배하는 모든 행위가 예수를 죽이는 행동일 수도 있어요. 이것을 보게 될 때에 사울아, 넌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 긍휼, 주님이 사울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런 자기의 상황을 보게 됐어요. 자기의 신앙생활이 다 예수를 죽이는 거였어요. 이것을 깨닫게 될 때에 예수님을 내가 죽였구나. 그는 예수의 죽으심과 연합됐어요. 그때 이 손과 발이 못 박힌 극악한 고통 속에서요, 그는 부르짖었어요. 그때 하늘에 흑암이 임했어요. 정원대, 정원대 캄캄해졌어요. 그리고 지진이 막 일어났어요. 그 캄캄함 속에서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진노를 쏟아부었어요. 예수님은 이 손과 발이 못 박힌 죽음의 고통에서 부르짖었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졌어요. 그 골고다 언덕은 동네 이름이 해골의 곳이에요. 골고타. 해골의 곳이, 동네 이름이 음산한 사형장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미 그 전에, 예수님이 죽기 전에, 전에도 그 동네 이름이 해골의 곳이에요. 말하자면 미아리, 뭐죠, 망우리 공동묘지죠. 망우리 공동묘지. 거기 누가 있겠어요? 다 피하죠. 단 하나예요. 나는 내가 구원받기 위해선 이 내 죄가 씻음받고 용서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야 돼요. 우리의 모든 삶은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노아의 방주에 똑같은 상황이에요. 어린아이건 노인들이건, 어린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곁길로 가기 시작하고, 노인들, 노인들은 살아온 게 다 죄고, 살아온 게 노인들은 주님 사랑하지 않고 자기 사랑하고 살아온 것이 삶의 열매이고, 노인이 되어도 주님은 아름다운 열매 맺지 않는 자는 찍혀 벌에 던집니다. 우리 열매가, 저는 나이가 육십인데 그 중에 찍혀 던지우지 않을 좋은 열매가 내가 예수님 믿고 얼마나 있을지 전 주님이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무것도 넌 받을 게 없다. 너는 옷도 입지 못하고 벌거벗은 채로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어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죄를 정죄하사예요. 이 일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홀로 이루셨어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만을 순종하고 살았는데 예수님은 억울하게 십자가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노하신 거예요. 사실은 우리에게 진노하셔야 되는데, 우리를 정죄하셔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정죄를 당하셨어요. 이 놀라운 사랑, 이 사랑이 정말 우리 안에 들어온다면 우리가 세상을, 재정을, 가족을 더 사랑할 리가 절대 없죠. 그럴 수 없죠. 그것이 뭐냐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에요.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매년 삼 차, 세 차례를 다니는 것처럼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는 것처럼 아무리 믿어도 육으로 난 것은 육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열심히 믿으세요. 십일조하고 주일 예배 지키세요. 그래도 육은 육이에요. 여러분, 단 하나예요. 우리가 예수 믿은 지 얼마나 됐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났습니까? 예수와 함께 죽은 예수님 이미 십자가에 죽었어요. 이천 년 전에. 그런데 우리가 이 전적인 타락, 문둥병자와 같은 상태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주님 앞에 못 박히신 주님과 연합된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재정의 위기와 어떤 가정의 불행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회개하는 자의 이 영혼 속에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나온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주님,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 정죄함을 당하셔서 손과 발에 우리가 지은 모든 죄만큼 손과 발에 못 박혀 죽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교회와 신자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만을 바라보는 새벽 기도의 제단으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